입질! 왔어요! 어우, 쓰레기 봐, 쓰레기. 아, 쓰레기. 자, 저 앞에 야미도입니다, 여러분들. 군산이에요. 물색이 오늘 많이 탁하긴 해요, 여러분들. 썩 좋진 않습니다, 물색이. 자, 이론스 jig head, ripple shad worm. 입질! 왔어요! 왔어요! 왔습니다. 이야. 랜딩이 되겠지? 랜딩 되겠지? 왔어요. 왔어요. 뭐야, 근데? 왜 안 떠, 수면으로? 왜 수면으로 안 뜨지? 광어, 광어. 하나, 둘, 셋! 아, 왔습니다. 자, 첫 광어. 아. 야, 역시 믿고 쓰는 웜을 써야 돼, 일단. Ripple shad 쓰자마자 첫 캐스팅이 나왔잖아. 자, 중날물에 오늘 2020년 5월 25일날 작지만 첫 광어가 이렇게 이론스 jig head ripple shad worm에 첫 캐스팅 하자마자 나왔습니다. 왔어요. 도다리가 나왔네요, 여러분들. 소리 질러. 예! 광어 잡아왔는데 소리 질러. 우측 하단 엄지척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자리 하나 나왔네요. 하하이, 화이팅. 야하이. 역시 뭐다? 믿고 쓰는 웜을 써야 된다. 아, 사이즈는 뭐 별로 안 내. 입질이 그래도 계속 오니까 그래도 좀 안 온다고요? 잡아야지, 옆에서 또. 입질 없는 자 옆에서 또 잡아야지. 기대감도 있고 참 재밌네요. 83, 83 지금. 나올 거예요. 네. 뭐 그러리라 믿습니다. 입질! 왔어요! 왔습니다. 왔어요.
사이즈가 일단 방생 이상인 것 같고요.
작은데.
놀래미의 느낌이 좀 강하게 듭니다. 거의 한 20 후반에서 30 정도 되는 놀래미로 추정이 되는데, 일단 왔습니다. 왔어요. 뭐야, 깔따구야? 야, 깔따구네, 깔따구. 깔따구가 나오네.
오, 깔끔하게 나오네.
방생해야 되겠다. 깔따구. 30 정도 되는 깔따구 나와. 여기 깔따구 항상, 형, 뮬렛 쓰세요.
왜 방생해?
바닥층 뮬렛. 깔따구.
싫어. 냄새나.
깔따구 나오네. 8분의 3. 오늘, 아우, 손맛 봐, 손맛 봐. 30, 30, 딱 30 되겠다. 30 조금 넘네. 30, 한 6 정도 되겠네. 36, 깔따구. 여러분들, 깔따구가 나왔습니다. 36, 그냥 방생하죠. 이거 먹을 거예요, 이거? 점농어? 먹어요? 이거 36? 자, 일단 나왔습니다. 깔따구 새끼. 여러분들, 이래도 우측 하단 엄지척 빨간색 안 되신 분 계십니까? 깔따구입니다. 찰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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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질, 입질, 입질! 왔어요. 왔습니다. 왔어요. 오래간만에 와. 아, 근데 사이즈가 영 비리비리하네요, 여러분들. 왔습니다. 왔어요. 비리비리하네, 이거. 애우럭이니? 느낌은 애우럭인데, 애우럭, 애우럭. 비리비리하냐, 이거, 이렇게. 비리비리해, 애우럭. 비리비리 합니다, 애우럭. 비리비리. 하, 짠챙이가, 오늘 짠챙이가 많이 나오네. 아, 지만한 걸 먹었어. 비리비리. 하, 15, 15, 15, 15, 15. 비리비리 하네. 입질! 왔어요! 왔습니다. 와, 이동해야 되겠다. 놀래미가 딱 15네, 15에 18, 18. 18cm네, 18cm. 왔습니다. 왔어요. 놀래미 18cm. 붕어 바늘에 걸려 나온 것 같아요. 18도, 아니, 18 안 되겠다, 이거. 뭐야, 애우럭이야? 아, 놀래미지? 15. 아, 뭐야. 아, 뭘, 놀래미, 아, 뭐, 놀래미네. 아, 뭐, 우럭이랑 놀래미도 이제 반, 딱 18cm 맞는 것 같은데. 아, 19cm. 이런 놀래미들인가 봐요. 3자가 아니고. 근데 왔습니다. 왔어요. 천 쥐놀래미 19cm. 19cm가 왔습니다. 방생 19cm.
와, 이거 진짜 작다, 이거. 여러분들, 이거 진짜 배때기 엄청 뽀얄 거예요. 이거 엄청 뽀얄 거예요, 배때기 막. 와, 이거, 야, 25네, 25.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25cm 광어네요. 아, 25cm 광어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가라. 4분의 3. 조류 괜찮네요. 바람까지 조류 괜찮고요. 나쁘지 않아요. 아, 속조류가 좀 있구나, 여기. 4분의 3. 뭐, 바닥 이렇게 못 찍어. 인제 찍었어? 여기, 심상치 않다, 여기, 포인트. 조류도 세고. 4분의 3. 심상치 않네요, 포인트. 입질! 왔어요! 왔습니다. 왔어요. 포인트 심상치 않다고 그랬죠? 왔습니다. 뭘까요? 놀래미 느낌인데 왔어요. 깔따구일 수도 있어요. 깔따구. 어제 잡은 깔따구. 놀래미 아버님 깔따구예요, 이거. 왔어요. 좋습니다. 좋아요. 포인트 잘 온 것 같아요. 깔따구냐 놀래미냐. 깔따구냐 놀래미냐. 왔어요. 포인트 좋습니다, 여기. 아주 좋아요. 깔따구야 놀래미야. 깔따구면 더 좋겠다. 아, 놀래미네요. 첫 수는 놀래미. 요 포인트. 와, 와, 사이즈 좋습니다. 자, 왔습니다. 좋아요. 포인트 좋습니다. 나오면 킵이에요, 그냥. 왔어요. 사이즈 좋습니다. 좋아요. 빵빵합니다. 아, 좋아요. 사이즈 좋습니다. 빵빵합니다. 30 초중반. 30 초중반 놀래미. 좋아요. 사이즈 좋네요. 미더는 보겠습니다. 조류 진짜 좋아요. 지금. 장난 아니에요. 조류. 엄청 좋아요. 입질! 왔어요! 왔습니다. 아, 이거 근데 짠챙이 새끼들. 아우, 왔어요. 왔습니다. 하, 입질 박살 난다, 여기. 고기는 많은, 그래도 사이즈가, 얘는 그래도 좀 되는데? 사이즈가 좀 됩니다, 그래도. 나름. 나름 돼요, 사이즈. 좋아요. 나름 왔어요. 여기가 포인트구만, 여기가. 얼마나니?
아, 이거, 야, 터질 것 같은데, 붕어바늘. 3, 2, 1. 야, 좋아요. 놀래미 밭이구나, 여기도. <laughs> 놀래미 밭이야, 놀래미 밭. 여러분들, 붕어바늘 쓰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붕어바늘, 200원짜리 붕어바늘. 왔어요, 왔습니다. 어서와, 너도 인간은 처음이지? 이거는 킵 할게요, 이거는 그냥. 포인트 한번 옮겨볼까? 놀래미만 오질나게 나오네. 자, 일단 좀 작네요, 이번 거는. 작습니다만 거의 3자 가까이 되는 놀래미가 나왔네요. 2자 후반, 3자 초반. 좋아요. 아, 바쁘네요, 오늘. 입질 뭐 개 박살 나네, 여기. 좋아. 오케이. 원하는 데 딱 떨어졌어요. 좋아요. 자, 아까 뻐벙 한 대 진입. 뻐벙 한 대 진입. 아, 채비가 점점 뭔가 가까워지고 있고, 밑걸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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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바닥, 돌바닥, 돌바닥. 저저저저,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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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툭툭툭툭툭. 아, 채비와 나랑 가까워지고 있어. 채비와 나와 점점 붙고 있어. 유세야, 하세야, 예. 왔어요! 왔습니다! 버저비터! 왔어요! 왔습니다! 제발! 왔어요! 돌우럭이 나왔습니다. 맛있는 돌우럭이 왔습니다. 왔어요. 조카 탈락. 돌우럭이 왔습니다. 하, 이게 진짜 맛있는 건데, 근데. 하, 설레겠어. 아. 이게 진짜 일리 없어. 이 주둥이 벌로 봐. 아, 너, 에이, 새끼. 아, 광어인 줄 알았다. 아따, 씨. 이게 진짜 일리 없어. 와, 해무 이제 진짜 안 보이네. 나가야 되겠다, 빨리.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5, 4, 3, 2, 1. 마무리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고요. 더 많은 루어낚시 영상은 비밀낚시광을 검색해주세요. 감사합니다.